난 오늘 일부러 게임을 던지는 놈을 만났다. 아이디 공개하고 박제하라고 했기에 한다. 나는 오늘 잼민 친구들 시참 중이었는데 한 친구가 말을 했다.
그 살짝 오면 느낌이 이상한데요?
B에 스파서를 해줬지만 뛰어내리는 오멘.
아! 야, 야, 잠깐만. 야, 뭐야, 오멘, 너 뭐해? 아니, 오멘, 뭐해? 야, 오멘, 너 왜 그래? 그러지 마.
그러지 말라고 했지만 우리 팀 세이지 벽을 부수고 세이지를 죽이는 오멘.
야, 오멘, 씨발새.
그리고 잘하지만 그냥 부계로 던지는 오멘이었다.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이런 놈들은 스파도 오지게 잘 먹는다.
아, 새끼.
그리고 라이엇에 안 걸리려고 그러는지 스파를 가지고 있다가 마지막에 나한테 넘겼다. 이 와중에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오멘이 잘하면서 일부러 던지는 게 너무 화가 났다. 일단 신고하고 그냥 왜 이러는지 궁금해서 친추해서 물어보려 그랬지만 응답이 없었다. 오멘아, 그냥 박제하라고 했으니까 할게. 아이디도 그냥 쌉트롤이다. 수고해라. 사랑한다.